게임 시작해요.
어?
오징어 해안.
뭐야?
와, 내가 씻는 거다.
쉬운 거 아니야. 이거 다 어려운 거야.
아니, 이게 아닌데? 쉬운 건데?
맞아.
응, 근데 우리 캐릭터로는 좀
쉬운 거잖아 이거.
뭐야?
어렵잖아. 홍아, 잠시만. 나 뭐 바꿀 게 있어.
아, 나 1번 맞구나.
나 2번.
응?
아, 내 캐릭터 뭐야? 이거구나.
3번.
야, 너네.
물
혜준이, 은준이, 유준이.
아, 나 공격할 건데. 아, 없구만.
혜준아, 일로 와. 일로 와세요.
오. 아, 나도 좀 공격해줘. 내가 먹었고?
아니, 나도 먹었는데.
아, 내가 공격할래. 아, 나만 못하게 하고. 응.
내가 앞선다.
아, 내 화살. 아, 안 돼. 안 돼.
야, 내가 앞서야 돼. 야, 송원준 내가 앞서가야 돼.
응, 약해.
잠시만. 여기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.
아따. 나 없구만.
잡았네.
여기에 무슨 비밀.
야, 빨리 와. 알겠?
어, 내가 쓰러뜨렸다. 내가 먹고?
아니, 나도 먹었는데. 야, 이거 내 거다. 내 거라니까.
아니야, 내 거야.
야, 내 거야.
내가 먹.
야, 내 거. 아니, 내 거 왜 먹어?
아, 미안.
아, 너 소용없어. 아까 혜준이가 제 거 뺏어 먹었어. 혜준이가 화살도 아니, 은준이가 화살 뺏어 먹거든.
아, 나 화살 안 뺏어 먹었어.
그건 내가 먹었지롱. 미안.
먹은 사람이 임자지.
맞아.
뭐 이거 꼈어요.
어. 응? 형아.
아니, 나 한 번도 못 먹었는데.
영웅. 오케이, 레벨.
와.
포인트 획득 1개. 영웅을 부르는 소리. 아, 뭐야, 나 여기 있었어. 뭐야. 뭐요, 이거.
이거 내가 했다.
폭죽화살!
아니!
폭죽화살!
아! 아!
폭죽화살 장착!
그 내 거지롱. 아니, 야야야야야야, 뭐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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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세요?
폭죽화살 장착! 완료!
아니,
어허.
헛?
지도 킵시다.
이렇게 해서 가봅시다.
아, 너무 아파.
마을
킥, 킥!
공격.
지도 끌 줄 몰랐어요.
와, 내 거다, 내 거. 아!
<laughs> 다 날아간다.
내 거. 와!
<laughs> 내가 날아가지?
형아가 에메랄드 다 먹었다.
뭐야 이거? 나 어디지? 아, 여기 있네.
어, 따가, 어, 따가. 형아 괜찮아? 화살 챙겼고.
나 지금 이거 백두산에서 백두산을 날려버릴 수 있는 폭죽 화살.
요 진짜 마크에서도 폭죽 이거 할 수 있는데.
승리! 쓸데없는 거 했는가?
뭐 이거.
진짜 처음부터.
네.